안녕하세요. 무당혜원입니다. 오늘은 호랑이분들 어, 어, 곧 맞이할 좋은 운, 성격이 어떻게 변하나 한번 보려고 합니다. 우선 이 호랑이분들은 무엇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는 앞뒤가 막혀서 참으로 답답한 분도 많이 계세요. 하지만은 지금이 그럴 때가 잠깐 있을 수도 있고 내 온기를 알아서 푸는데 지혜를 일으켜서 빨리 풀고 빨리 나갈 수 있는 방향이 뭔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나이별로 한번 보겠습니다. 육십이 년생 분이시네요. 네, 이분들은 무엇을 생각하고 있느냐라고 먼저 물으시네요. 하려던 게 무엇이냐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. 좀 더 나은 것을 해보려는 지혜가 네 속에서 일어났구나 하시는 말씀도 하시네요. 벽이 부실하면 벽공사를 해야 하듯이 내 인생의 모자란 부분을 내가 하려는 마음이 일어섬이로다 하세요. 그런 마음을 꼭 일어서셔야 돼요. 그것이 길이 되고 금전이 되고 뜻이 되니 내가 이룰 것이 많아 내 눈이 초롱초롱해진다. 사업가, 자영업자도 뭔가 더 해가지고 일어서려는 지혜를 일으켜라. 꾸준한 노력에 큰 성과를 얻을, 얻을 것이다 하신 얘기예요. 교섭자와의 거래도 꾸준히 들어오며 성과 이상이 이루어진다. 내실을 기하고 자숙해야 하느니라. 잘못하면은 돈이 들어와도 빛 좋은 개살구가 된다 하시는 그런 얘기예요. 빠지는 금전도 많구나 하세요. 예, 얻는 것도 중요하지만 뒤로 새는 금전도 중요한 것이니라 하세요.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또 일을 하시다가 믿는 도끼에 발등이 찍힌다 하시는 말씀을 하시니까 주변 사람들을 단도리 잘 하시고 내가 일에 직접 챙겨서 내가 얻을 수 있는 결실을 최대한 얻어야 된다 하시는 그런 좋은 말씀을 하셨어요. 육십이 년생들은 자기의 부족한 부분이 뭔가를 먼저 생각하시고 주변을 단도리를 하시면 큰 온기를 맞아서 이익을 많이 낼 것이다 하시는 그런 얘기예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